브레이커. 내가 이 친구를 하려고 진짜 얼마나 큰 고생을 했는데.
할머니, 죽는다는 게 뭐예요?
야, 뭐야, 방금 나 뭘 들은 것 같은데? 할머니 죽는다는 게 뭐냐고? 그렇게 무서운 소리를 하고 있어. 이게 이 노란색 기력하고 초록색 기력, 이 하늘색 기력? 이걸 쓰면서 아이덴티티를 채우는 거더라고. 우와, 야, 타격감 지린다. 으. 빠바바바바바바박. 우와! 왜냐면 이제 또 다음, 어라? 어, 됐어요. 이거 필요가 없네, 이제. 어이씨. 강화를 카단을 굳이 돌릴 필요가 없었어. 끝까지 달릴게요. 원래 이렇게 잘 안 되는 거였어? 엥? 어? 이거 뭐가 잘못됐는데? 어? 아! 장기백? 이런.
A few moments later.
어쨌든 오늘 강화에서 일사팔공으로 찍었고, 일단 이벤트로 주는 그 뭐야, 어 맞아, 이 돌 있잖아. 이걸 써봐야지. 자, 대망의 이제 품질 갑니다, 여러분. 여기에 이제 또 여기에 갈라지는 거 아니야. 이제 저자 이 자식은 이제 쓸만하다 하면 이제 데려가는 거고, 이 자식은 이제 글러 먹었다 하면 이거 다 쓰는데 이십팔이 남아있는 거야. 근데 삼십구 퍼센트인데 설마 이걸 하나를 못 들겠어? 바로 갑시다. 어, 뭐야? 잠깐만, 아, 신호. 아, 뭐야? 아, 어, 어, 파품. 어, 예, 그래, 파품 정도는 오케이. 아, 예. 팔십사. 더 올려, 더. 오! 아, 좋아. 아, 아, 아니야, 사랑해. 예, 너는 정말 사랑해?
이건 무슨 버그가 있는 거 아닐까? 일단 나머지 이제 무기 이제 이게 있잖아. 이제 백 퍼센트 띄우면 돼. 영 점 칠육 퍼센트 아까보다 좀 낮은 확률이긴 하지만 이 많은 무료 품질에 올라가지 않을까. 아니, 나도 긴장했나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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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이렇대 여러분.
A few moments later.
난 저는 아, 여기에서 나오는 질풍눈을 먹어야 되기 때문에 데카리 좀 잡으러 갑시다. 아이고, 이쪽이었나? 어, 나 오랜만에 돌아봐도 기억이 안 나. 우와, 야, 이 딜이 말이 돼? 이, 이 레벨. 이거는 얼마나 나올까? <gasps> 피해 증폭 켜놓고. 아하, 이거 오랜만이네. 어? 어? 뭔데? 왜 이렇게 빨리 끝나는데? 어쨌든 끝내줬으니까. 어, 나 자동 스캔 안 해놨어. 으, 으. 와, 이거 딜이 말이 안 되는데? 오, 기가 막힌다. 음, 와라 와라. 이거 왜 렉이 걸리는 거지? 이거 해상도 때문인가? 어허. 우와, 백해감 쩐다. 어, 블래스터 어디 갔어? 다행이다. 제가 타깃이 아니어서. 이건 도대체 뭐지? <laughs> 자, 오늘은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방송으로 아유, 목소리가 좋아지면 와야 되겠어. 기운이 쫙 빠질 때 와가지고. 그냥 뒤에서 이렇게 귀염귀염하게 쳐다보고 있잖아. 다음 방송으로 다시 돌아올게요. 비읍.